응, 응.
아버지, 오늘 경영기획팀장 와요.
그래?
네, 이따 데리고 갈게요.
아우, 정말 체하겠네. 아유.
어. 애미는 몸 좀 괜찮으냐?
네.
우리한테 그렇게 포획됐으니 아주 날아가겠지.
무슨 소리야?
글쎄 언니가 나보고 나가서 아,
예. 저, 너 종합검사 좀 받아봐라. 운전하다가 그렇게 그냥 쓰러질 리가 있니? 예, 빈혈인가 물어봐. 응.
네.
문혁이는 그 아가씨 연락처 좀 알아보고.
네, 일일구 쪽에 알아보랬어요.
누구? 어, 애미 병원에 데려다 준 사람?
네, 감사 인사라도 해야죠.
아유, 그렇지. 아유, 누군지 요즘 그런 사람이 다 있구나. 아유, 딴 사람 같았으면 사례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을 텐데.
아직 좋은 사람들 많아요. 이상한 눈으로 봐서 그렇지.
응.
남들은 다 그렇게 좋게 보면서 왜 자기 마누라만 나쁘게 볼까? 아니 뭐 그런 사람도 있다 그 소리예요.
누가 들어도 오빠 보고 하는 소린데?
문혁아, 그 여자 연락처 알면 나한테 가져와.
왜요?
남편도 나 몰라라 하는 사람, 생판 모르는 사람이 도와줬다는데 내가 직접 만나서 사례를 해야지. 안 그래요, 여보?
칠 번 나갑니다. 식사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 그리고 드시면서 이거 한 번만 읽어봐 주세요. 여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시끄러워서 잘 안 들려요. 좀만 크게 말씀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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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뭐라고요?
입국자 명단에 떴다고요.
누가요?
백, 리, 향.
확, 확실해요?
아, 그렇다니까. 어제 인천공항으로 들어왔어요. 명단에 떴다고.
어디가 어디가 일하다가 어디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죠. 일단 옛날 살던 집으로 한번 가봐요. 그 여자도 당신 찾아서 그 집에 가보지 않겠어요?
걱정 마. 어떻게든 예령이 등록금 구할 테니까. 네가 나 또 살려줬다. 으이구, 백리향이 다 된 거 맞네. 삼과부집 삼남매 합격을 위하여!
은실아, 네가 주는 천벌은 내가 달게 받을게. 근데 그 전에 나도 갚아줘야겠다. 네 목숨값이던 나랑 예령이 인생값이던 끝장을 봐야겠다.
저기요! 저기요! 아무도 안 계세요? 저기요! 백리향 씨 어디로 갔나 알아봐 주세요. 집이든 호텔이든 갔을 거 아니에요.
이게 그 여자분 연락처 맞나요?
네, 일일구 쪽으로 알아봤습니다.
알았어요. 나가봐요.
입국했으니까 어디든 집을 얻었을 거 아니에요. 시간 없어요. 돈 줄 테니까 빨리 좀 알아봐 달라고요. 제가 다시 전화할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혹시 며칠 전에 여자분을 병원으로 데려다 주신
뭐라고요?
일일구로 여자분을 병원으로 이송시켜 주신 분 아닌가요?
제가 지금 급한 통화 중이라서요. 전화 다시 드릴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야, 그 여자가 맞는 거야 아닌 거야?
온다던 팀장은?
아직이요. 곧 도착할 거예요.
오면 데리고 와라.
네, 보고 받았습니다. 해당 부서 책임 물을 테니까 준비하세요.
무슨 일이냐?
리조트 객실 컴플레인 건이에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책임 처리만 하지 말고 고객한테 사과도 잊지 마라.
네, 제가 직접 가보려고요.
네가 직접?
저 출근하고 첫 건인데 직접 들어보고 싶어서요. 만약에 진상 고객이면 뭐 한 방 날려주려고요.
그래, 현장 아는 것도 중요하지. 근데 진상 고객이 나중에 브이아이피가 될 수도 있다. 함부로 하지 마.
네, 가보고 판단하겠습니다.
누구세요?
클레임 건으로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사에서... 아, 죄송합니다. 샤워 마치시면 다시 오겠습니다.
상관없어요. 들어오세요.
보고 들었습니다. 저희 리조트의 미흡했던 서비스에 대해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앉으세요.
실례가 안 된다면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드셨는지.
상무이사님 취임하셨다던데 그 나이에 능력이 대단하신가 봐요.
저희 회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네요.
제가 티에스그룹에 관심이 좀 많아서요.
영광입니다. 그런 고객님을 모시게 돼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얘기 중이니 나중에 다시...
잠깐만요. 전단지 보고 전화 주신 건가요?
네? 전단지라뇨?
아까 병원에 이송 뭐 그러신 것 같은데 저희 엄마를 병원에서 보신 거예요? 거기가 어딘가요?
아, 그게 아니라...
그럼 나머지 두 여자를 보신 건가요? 전단지 사진 중에 누구요?
죄송한데 나중에 제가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 뭐야, 왜 전화를 끊어?
급한 전화신 것 같은데.
네, 급한 전화 맞는데 더 급한 일부터 처리해야죠. 저희 서비스에 대해 고객님의 의견을 듣고 싶은데
좀 많은데요?
감사히 듣겠습니다.
우선 타월이요.
청결 상태인가요?
아니요, bath towel이냐 face towel이냐 체크 안 하고 가져왔어요.
네, 저희 실수 맞습니다.
욕실 비품, 고급 브랜드와 연계한 객실 어메니티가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비성수기인데도 얼리 체크인이 안 돼서 로비 대기 시간 꽤 됐어요. 얼마 전엔 리조트에서 한 남자가 소동을 피웠다더라고요. 제가 듣기론 회장님께서 리조트 이미지를 중요시하시는 걸로 아는데.
회장님 마인드도 아십니까?
말했잖아요. 티에스에 아주 관심이 많다고.
저 혹시...
반가워요. 저 티에스 리조트 경영기획팀장으로 발령받은 제시카 백이에요.
황금복 아직도 못 찾았나요? 제가 얼마 전에 마포경찰서에서 데려왔습니다. 네, 그쪽 주변으로 좀 알아봐 주세요.
민호야,
금복아.
찾았어.
실종 사건입니다. 찾아야 된다고요.
알겠는데요. 피해자도 피의자도 아니지 않습니까? 공항 보안상 안 됩니다, 검사님.
그때 피해자랑 같이 있었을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제발요. 제발 좀 도와주세요. 씨씨티비 한 번만 확인하면 돼요.
죄송합니다. 예?
한 번만요. 정말 들어왔는지 확인만 하면 돼요.
총책임자 만나게 해줘요. 내가 직접 얘기할 테니까.
좀 더 앞으로. 아니, 뒤로. 거기.
좀만 뒤요. 잠깐만요.
여기요?
아니, 아까 거기 선글라스 그 여자요.
스톱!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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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향, 향이 아줌마야. 향이 아줌마야.
공항 입구 쪽으로 돌려봐요. 택시 타는 곳이요.
어서 와요.
제시카 백입니다.
반가워요. 얘기 많이 들었어요. 굉장히 실력이 뛰어난 분이시라고.
과찬이다 뭐 그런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나도 형식적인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어떻게 상견례 잘했고?
네, 아주 쇼킹하게요.
그래? 그럼 간단히 회사 소개하고 저녁 대접해라.
네.
혹시 회장님은 시간 안 되시나요?
네?
시간 괜찮으시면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어쩌죠? 난 오늘 선약이 있는데.
그러세요? 그럼 다음에 꼭 한번 같이 해주세요.
네, 그러죠.